연합뉴스와 KBS가 공동으로 4.13 총선 관심 지역을 선정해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서울 은평을에서는 탈당 후 무소속으로 출마해 육선을 노리는 이재오 후보가 야권 후보들을 멀찌감치 앞서며 강세를 보였습니다.
야권 분열 구도가 이 후보의 독주에 힘을 실어주는 양상입니다. 박경준 기자입니다.
서울 은평을은 공천 파동 속에 새누리당이 공천을 하지 않아 관심이 쏠리는 지역구입니다. 낙천 후 무소속 후보로 출마해 사실상 여권 후보인 이재오 후보가 다른 후보들에 여유 있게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후보는 지역 유권자 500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33.1%의 지지율을 기록해 다른 후보들을 10%포인트 차이로 따돌렸습니다. 2위인 국민의당 고연호 후보와 3위인 더불어민주당 강병원 후보가 사실상 비슷한 지지율로 야권의 표를 양분하는 모습입니다. 당선 가능성을 물었을 땐 이재오 후보라고 응답한 비율이 45%까지 상승해 다른 후보들과의 차이가 더 벌어졌습니다. 기호 1번 후보는 없지만 정당 지지도는 여전히 새누리당이 야권의 우위를 보였습니다. 새누리당 지지율은 32.8%로 각각 16.4%, 16.1%의 지지율을 기록한 국민의당과 더불어민주당의 2배가량을 기록했습니다. 정의당도 10% 가까운 지지도를 얻었습니다. 연합뉴스TV 박경준입니다.